2022 2학기 중간고사 세종고 8번 문제입니다. 금속 A의 부식을 방지하기 위해서 금속 A에 금속 B 또는 C를 도금해서 사용한다. 자, A를 보호하려고, 그죠? B나 C를 도금한 겁니다. 됐죠? 그림은 도금된 금속에 흠집이 생긴 후에 물이 들어왔네요. 그럼 녹슬어 버리겠죠. 녹슬어 버립니다. 됐죠? 자, 그럴 때 누가 녹쓰는지 봐야죠. 됐죠? 보호하고자 하는 금속이 녹쓰는지 아니면 도금한 게 녹쓰는 거죠. 녹쓰는 건지, 그죠? 그걸 봐야죠. 그죠? 요거 기억날까요? 선생님 수업 시간에 양철하고 아연 설명했습니다. 기억났으면 좋겠습니다. 양철하고 함석이요. 함석. 아연 아니고 함석 설명했습니다. 그죠? 요 기억났으면 좋겠습니다. 양철 설명할 때 선생님이 양자 따서 철에다가 누구? 주석, 양주 이렇게 하라 그랬었죠. 그죠? 함석은요? 철에다가 누구? 아연 씌운 거라 그랬죠. 그럴 때 뭘 보는 거냐면 반응성, 반응성. 철하고 아연은 아연이 반응성이 큽니다. 본인이 녹슬면서 얘를 보호하는 거죠. 됐죠? 지금 그림 봤더니 나 그림이 그러네요. 그죠? 본인이 녹슬면서 얘를 보호하는 거죠. 여기 이제 아연 같은 거 생각하면 되고, 여기 철 같은 거 생각하면 되죠. 그죠? 그럼 요건 함석 그러면 되겠네. 함석. 될까요? 그러니 가는요, 반응성이 철이 더 크죠. 흠이 생기면 보호 안 되죠. 철이 녹슬어 버리죠. 그죠? 될까요? 요거 철이고요. 역시 요건 누구? 주석 SN 이렇게. 그죠? 둘의 반응성은 철이 더 크고요. 됐죠? 요거 양철. 기억날까요? 선생님이 대표적인 예를 하나 들어서 설명을 하는 겁니다. 괜찮겠죠? 그죠? 자, 답 체크합니다. 갑시다. 자, 격번에 가와 나에서 산화되는 물질. 자, 가에서는요, 철이 산화가 되는 거죠. 반응성 크니까. 나에서는요, 아연이 산화되죠. 그죠? 반응성이 크니까. 아, 같은 거 아니죠? 틀렸고요. 이번에 가의 원리로 철로 된 배의 바닥에 아연 덩어리. 자, 우리 아연 여기 있네요. 그죠? 함석의 원리죠. 함석. 그죠? 나의 원리죠. 나의 원리. 아연이 녹슬면서, 그죠? 철을 보호하는 겁니다. 그죠? 희생금속이 되는 겁니다. 또는 다른 말로 음극화 보호법. 그죠? 음극화 보호법. 됐죠? 아연 같은 게 음극이 되면서, 그죠? 전자를 내놓는 거죠. 그죠? 그래서 철을 보호합니다. 됐죠? 괜찮죠? 그거는 가의 원리가 아니라 나의 원리로 설명할 수 있는 거죠. 나의 원리. 틀렸네요. 됐죠? 틀렸고요. 마지막 뒷번에 B 이온이 들어있는 수용액에 C를 넣으면, 자, 그대로 씁시다. 자, B가 지금 주석이었고요. 예를 들었을 때, 됐죠? C가 아연이었죠. 근데 좀 더 우리 반응성 할 때, 자, 철을 가운데 둘까요? 둬요. 철보다 큰 게 누구? 여기 아연. 아연. 작은 게 누구? 주석. 그죠? 그러면 아연과 주석 이렇게 써놓고, 그죠? 그 다음에 AP 씁시다. AP. 자, A가 철이었고요. 됐죠? 그 다음에 C가 아연입니다. C. B가 주석이었고요. 자, 확인될까요, 여기? 확인 한번 할게요. B가 주석. 됐죠? C가 아연, A가 철. 됐죠? 자, 그 다음에 문제에서. 자, B 이온이 들어있는 수용액에 C를 넣는다고? 그죠? C가 반응성이 크죠? 자, C랑 B 이온, 그냥 임의적으로 그냥 플러스라고만 쓸게요. 그죠? 플러스인지 2 플러스인지 3 플러스인지 우리가 모르잖아. 그죠? 안 외웠으니까 이건 잘. 그죠? 될까요? 자, B 이온 들어있는 거에 C를 넣었어. 자, 쌤이 금속이 반응성이 커야지 반응한다 그랬죠? 돼 있죠? 그래 B가 석출되는 거지. 자, 근데 좀 봤더니, 자, C와 B 봅시다. 자, C와 B. 자, C가, 그죠? B보다 반응성이 크네요. 크네요. 반응하겠네요. 그죠? 그럼 B가 석출되겠다. 그죠? C는 이온 되고, 그죠? 맞는 말이네요. 답은 디귿만 되겠죠? 선생님 수업 시간에 양철 함석 설명했습니다. 요거 잘 체크하세요. 알았죠? 괜찮죠? 조금 생각을 좀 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괜찮을까요? 2022 2학기 중간고사 세종고 8번 문제의 정답은 디귿만 맞습니다.